안녕하세요. 선연타로입니다. 오늘은 지금 상대방의 속마음이란 주제로 타로 카드 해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에 끌리는 카드 한 장을 골라주세요. 차례대로 일 번, 이 번, 삼 번입니다. 오 초 드릴게요. 네, 먼저 일 번 고르신 분들 카드 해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번 분들 상대방의 지금 현재 기준 속마음에 대해서 봐도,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두 분의 관계의 흐름에 대해서 좀 볼게요. 일단은 음, 지금 만약에 썸을 타고 계신 분들이라면 썸을 탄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이실 가능성이 높고, 그리고 만약에 사귀시는 분들이라고 해도 사귄 지 얼마 되지 않았다 이렇게 보여져요. 그래서 두 분이 좀 마음 확인을 한 지 얼마 안 됐고, 어, 좀 이 비유를 하자면 풋풋하고 순수하고 순진, 천진난만한 그러한 사랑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은 분들이다. 어, 시작하는 연인들이다. 뭐 이렇게 지금 보여지는데, 그런데 최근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질문자님, 그러니까 일 번 분이 좀 답답함을 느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이 주제로 타로카드 영상을 봐주신 걸 수도 있는데, 지금 보니까 그렇게 좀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일 번 분에게 어, 뭔가 의문이 들고 또 걱정, 고민이 생겼다는 거는 상대방 분이 조금 스탠스의 변화가 있었다 이렇게 보여지는 거거든요. 음, 다시 말해서 연락이 좀 계속해서 초반부터 엄청 많이 해왔는데 갑자기 어느 순간 좀 연락이 안 된다거나, 아니면 좀 만나자고 먼저 얘기를 상대방 분이 좀 많이 해왔던 그런 타입인데 최근에는 좀 만나자는 얘기도 갑자기 좀 뜸해졌다거나 이런 분들이 좀 계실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상대방분의 위치 또는 상대방분의 현황을 좀 봤을 때는 상대방이 지금 묵직하게 뭔가 해야 할 일이 생겼다 이렇게 보여져요. 그래서 King of Pentacle이 들어왔거든요. 자, 상대방분이 질문자님하고, 그러니까 일 번 분하고의 그 관계를 소홀히 하는 건 아니라고 해요. 그 대신에 지금 상대방분에게는 뭔가 어, 연애보다 더 우선순위까지는 아니더라도 이 연애보다 조금 더 신경 써야 할 그런 일들이 좀 생겼다. 이게 상대방분의 가족에 대한 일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상대방분의 그런 일상생활 또는 학업, 진로, 이, 어, 아니면 뭐 회사 일, 뭐 이런 것들일 수가 있는데, 그러한 일들에 있어서 조금 흐름이 변화가 좀 생겼다 그래요. 그래서 개인적인 부분에서 봤을 때는 상대방 분하고 일 번 분하고의 그 사이, 그런 두 분이 뭐 썸을 타시거나 연인이 되셨다거나 하는 그러한 사이에는 변화가 없는데, 이 상대방 분이 본인의 일신상의 이유, 그러니까 본인의 사적인 생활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뭐 그런 회사 업무라든지 또는 뭐 개인적인 가족사라든지 이런 것들에서 뭔가 일이 좀 생겨졌다 이렇게 보여져요. 근데, 어, 말씀드린 것처럼 일 번 분과의 애정 전선에는 일단 문제가 없다고 상대방 분도 생각은 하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그러한 문제는 아닌데 조금 더 살펴볼게요.
자, 이러한 상황에서 지금 상대방 분이 조금 바뀌었다고 해도 지금 저지먼트, 판단의 카드가 들어왔습니다. 음, 자, 이 정의의 카드가 들어왔는데 정의는 이 시간, 이 순간을 잘 지금 판단하고 다스려서 일 번 분의 마음을 조금 더 다스릴 줄 알아야 된다, 이렇게 말을 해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상대방 분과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으셨기 때문에 또는 썸을 탄 지 얼마 되지 않으셨기 때문에 사실 사람이라는 게 마음이 전전긍긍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상대방이 연락을 만약에 세 번 해오다가 한 번 정도 준다고 해도 어, 그것에 굉장히 좀 의미를 부여하거나 아니면 정말 이 사람이 나를 갑자기 싫어하는 건 아닐까 뭐 이런 걱정이 드는 것도 당연한 일입니다. 하지만 판단 심판의 카드는 일 번 분들에게 일희일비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지금 조언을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상대방이 어떻게 나올지라도 일 번 분은 일 번 분의 일상을 잘 잔잔한 물결처럼 이끌어 가신다면 두 분의 애정전선에는 문제가 없고, 상대방이 지금 일 번 분에 대한 마음조차도 마음에서 있어서, 마음에 있어서도 변화라든가 아니면 뭐 그러한 뭐 부정적인 생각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두 분의 그러한 관계는 쭉 이어져 있기 때문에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된다, 이렇게 보여져요. 또 더군다나 두 분의 이후 관계 흐름을 보여주는 카드에 운명의 수레바퀴가 들어왔습니다. 이 말은 두 분이 굉장히 뗄려야 뗄 수가 없고, 음, 인연으로 연결될 수밖에 없는 인연이기도 했고, 또 이러한 문제로 헤어질 인연은 아니다, 이렇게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음, 일 번 분 성향이 약간의 그 지금 성향이나 그런 스탠스를 지금까지 해오셨던 게 사 번 동전, 그러니까 모든 걸 다 한꺼번에 쥐고 싶어하는 그러한 스타일이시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성향 자체는 지금 일 번 분은 굉장히 신중하기도 하고 또 많은 그런 가진 것들을 잘 내려놓지 않는 그러한 성향이신데, 다시 말해서는 좀 좋게 말하면 인연에 있어서 나에게 들어온 인연은 소중하게 할 줄 알고 한 번 들어온 인연 또는 한 번 맺은 인연은 굉장히 소중하게 여기시는 분이라고 해요, 일 번 분들. 어, 그런데 좀 나쁘게 말하거나 아니면 좀 이렇게 좀 안 좋은 방향으로 좀 나가, 나, 만약에 그게 변모가 된다면 좀 그런 것들을 좀 집착하게 된다거나 아니면 좀 쓸데없는 걱정, 음, 불필요한 걱정, 고민 등을 떠안을 수도 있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카드 속 흐름을 봤을 때 상대방 분은 일 번 분에 대한 애정에 대한 마음은 변함이 없다. 그리고 두 분의 애정도 역시 이렇게 운명의 수레바퀴가 들어온 것처럼 잘 흘러갈 운명이기 때문에 다시 말해서 두 분은 정말 인연이시라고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조금 불안해 하시고 또 불안할 만한 그러한 일들이 좀 있고 하더라도 결코 그렇게 불안한 마음대로 흘러가지는 않으니까 여러분의 그러한 어, 본인의 원래 가지고 있던 인연을 소중하게 여기는 그러한 성향들 있죠. 그런 것들을 믿고 본인의 일상을 먼저 집중해서 일단 그것들을 영위해서 나아가 보세요. 그러면 다시 또 두 분이 처음 만났을 때처럼 이렇게 Page of Pentacle이 들어왔던 투, 두 분이 처음에 풋풋하게 시작했던 그 감정이 다시 살아나게 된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일 번 분이 가진 성향이나 능력, 이런 매력, 이런 것들이 지금 충분히 강하신 상황이거든요. 그러한 매력을 잘 이끌고 가서 두 분이 오래오래, 어, 이렇게 연인으로서 또 맺어진 인연으로서 즐겁고 행복한 그러한 관계를 오래 맺어가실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더 최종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자면 지금의 상황에 일희일비하지 않으셔도 되고 그런 것들을 조금만 내려놓고 본인의 일상에 조금 더 집중을 하신다면 상대방 분이 본인이 조금, 어, 바쁘고 또는 본인이 좀 걱정스러운 그러한 일들이 좀 해결된 뒤에 다시 원래대로의 패턴을 찾게 된다. 이렇게 카드는 말해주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이 번 뽑으신 분들 카드 해석해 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 번 분들 지금 현재 상대방의 속마음 보고 있습니다. 자, 먼저 두 분의 관계 흐름을 먼저 볼게요. 네, 두 분이 지금 좀 서로에 대한 아, 쉽게 말해서 간을 좀 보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네, 음, 그래서 만약에 지금 썸을 타고 계신 분이라면 서로가 계속 평행선만 달리고 있어요. 그래서 어느 한쪽도 먼저 대쉬를 하거나 막 먼저 고백을 하지는 않는 상황, 그런 상황으로 보여지고, 만약에 지금 이미 연인이 되신 분이라면 연인이 되긴 했는데 이 사람 속을 잘 모르겠다, 뭐 이런 지금, 음, 관계다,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상대방 분은요, 그러한 현실인 걸 잘 몰라요. 어, 상대방 성향 자체가 그러신가 봐요. 상대방 분이 약간 되게 낙관적이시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컵카드, 컵의 앞에 앉아있는 만족스러운 사람을 볼 수가 있죠. 이 구 번 컵의 흐름을 봤을 때는 상대방 분은 굉장히 낙관적이고, 어, 일이 좀 가는 대로 생각하는 그런 분이라고 해요. 그래서 좋게 말하면 낙관적인 건데 조금 더 부정적인 의미를 좀 생각을 해보자면 약간 그 계획성이 좀 없는, 어, 예를 들어서 엠비티아이로 따지자면은 약간 피해 형태에 가까운 그런 분이라고 해요. 그래서 지금 이 번 분들이 조금 마음을 쓰고 있는 것 같은데, 다시 말해서 만약에 썸 단계라면 이 한 분이 어느 쪽에서 이렇게 두 분이 평행선으로 간다고 할 때 어느 한 분이 조금 이렇게 기울어져야 이렇게 두 분이 접점이 생겨서 만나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두 분이 계속 앞만 봐가 간다면, 앞만 보고 달려간다면 두 분은 계속 평행선만 달릴 수밖에 없는데, 지금 이 상대방 분이 뭔가 애달거나 막 본인이 마음이 달랐거나 이런 게 없어요. 그냥 정말 낙관주의고 될 대로 되라 형인데, 어, 좀 더 안 좋게 말해서는. 근데 이게 또 좋은 쪽으로 보자면 낙관적이고 굉장히 해맑고, 어, 티 없이 맑은 여-, 순수한 영혼이다, 이렇게 또 보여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순수한 영혼이다 라고 보여지는데 상대방분이요. 음, 그런데 두 분의 그러한 앞날에 곧 약간 심판 카드가 들어왔어요. 약간 좀 그런 것들을 종지부 찍을 만한 일이 생긴다, 이렇게 말하고 있거든요. 다시 말해서 두 분이 이렇게 좀 평행선을 달리긴 달리지만 쇼부가 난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음, 기 아니면 기다 뭐 이렇게까지 나진 않겠지만 그래도 이분의 그러니까 상대방분의 낙관적인 특성에도 불구하고 두 분의 그러한 관계에 약간 결실이 좀 맺어질 거라고 보여지는데 지금 상대방분 말고 이 번 분의 포지션에 들어온 카드를 좀 볼게요. 자, 우선 Page of Cups가 들어왔어요. 그런데 지금 이 번 분도 제가 지금 본 이유가 이 번 분도 약간 상대방분 못지않게 약간 순수한 영혼이세요. 그러니까 두 분이 약간 낙관적이긴 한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두 분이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인 것 같은데 두 분 다 결단력도 없고 약간 결정하는 데 있어서 조금 망설이는 그러한 시기가 좀 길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그 두 분 중에서는 그래도 좀 이 이 번 분 쪽에 조금 더 결정력이 있으시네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번 분 매우 답답한 상황이 아닐까 싶은데 계속해서 지금 이 번 분은 음, 성향 자체가 조금 여유가 좀 있고 지금 황 여황제 카드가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이 번 분 자체도 좀 여유가 있고 급할 건 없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더 뛰어넘는 지금 이 번 분의 상대방 분 때문에 고민이 되실 것 같은데 어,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결론부터 말하자면은 걱정하실 건 없다고 해요. 왜냐하면 지금 보면 팔 번 펜타클이 들어왔어요. 이거는 두 분이 어떻게든 그 관계는 계속해서 이어가시게 될 거라고 해요. 근데 지금 결정적인 한 방이 없다는 건데 조만간 그 심판의 날이 온다. 그러니까 조만간 두 분의 관계를 결정지을 날이 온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썸을 타시는 분이라면 정말 둘 중에 한 분, 그리고 이 상대방 분이 상대방 분의 그러한 성향에도 불구하고 좀 우리의 관계에 대해서 다시 생각해보고 규정을 짓는, 그래서 만약에 사귈 거면 고백을 해야겠다. 그리고 안 사귈 거면 그냥 썸도 여기서 그만둬야겠다. 이렇게 좀 뭔가 판단할 수 있는 그 날이 온다고 해요. 그리고 만약에 사귀시는 분들이라면 지금 두 분이 좋아서 서로 그리고 어느 한쪽에서 용기를 내어 고백을 해서 두 분이 만나게는 됐는데 만난, 막상 만나고 나서 보니까 좀 뜨뜨미지근하고 또 만나고 나니까 약간 이 사람 나를 약간 이미 잡은 물고기처럼 대하는 거 아니야? 라는 고민이 있으셨을 것 같은데 이 번 분. 그런데 그러한 관계에 있어서도 조금 쇼부가 날 거라고 해요. 다시 말해서는 물 막 물 잡은 물고기라서 방치하거나 이런 게 아니라 지금 상대방분 성향 자체가 굉장히 낙관적이고 그냥 본인은 만족스럽대요. 그냥 진, 그러니까 이 번 분하고 썸을 타는 것 또는 이 번 분과 지금 사귀게 된 것 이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만족스러운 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썸을 타면 아, 나는 이 사람과 이 번과 썸을 타는 것만으로도 즐거워, 하루하루가 즐거워 이런 타입인 거고 상대방 분이요. 그리고 만약에 사귀는 분이라면 와, 내가 드디어 이 번하고 사귀게 된다, 사귀게 됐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그냥 그만, 그것만으로도 정말 만족해. 이렇게 그냥 일단은 좀 만족스러운 그러한, 어, 단계만 좀 쭉 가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여져요.
그렇기 때문에 음 뭐 근본적으로 막 우리의 관계에 대해서 막 고민을 심각하게 한다거나 뭐 이제 막 사귀기 시작했는데 이별을 막 생각하거나 이러한 분들은 아니세요. 음, 상대방 분도 뭐 그러한 고민을 하는 건 아니고요. 성향 자체가 낙관적이고 또 그냥 약간은 좀 나쁘게 말해서 될 대로 되라, 어, 그러한 성향이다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두 분은 그냥 지금 그대로 가셔도 된다고 해요. 팔 번 펜타클을 보면요. 그래서 지금 이 번 분 역시 약간 아까 말씀드렸지만 Page of Cups, 그렇게 막 딱 떨어지게 뭔가 결단을 막 팍팍 내려서 자 이건 이렇게 하고 자 우리 이렇게 사귀기로 했자 하자 뭐 예를 들어서 막 그렇게 결단력 있는 스타일은 아니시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요, 두 분이 정말 잘 맞아요. 왜냐면 속은 좀 답답하긴 하겠지만 성향 자체는 굉장히 두 분 다 유하고 부드럽고, 음, 그리고 좀 긍정적인 면을 더 보려고 하고 사물이나 사람에 있어서 어, 그 좋은 게 좋다 약간 이런 타입. 음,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막 나쁜 흐름은 보이질 않고 있거든요. 음. 그리고 이 번 분 역시 성향 자체가 굉장히 여유롭고 또 뭔가 포용스럽고 또 상대방의 잘못 같은 경우도 일단은 좀 눈 감아주자. 그게 반복되고 또 반복되지 않는 한 내가 받아들일 수 있는 부분이면 받아주자 하는 스타일이시기 때문에 그런 형태로 계속 배려의 마음으로 계속 가신다면 두 분의 앞에 앞날에는 약간 그러한 판단, 심판의 날이 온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어, 지금 상대방 분 역시 뭐 질문자님, 그러니까 이 번 분과의 뭐 이별을 생각한다거나 아니면 이 번 분 때문에 속상하다거나 뭐 이런 상황은 절대 아니라고 해요. 음. 그러한 부정적인 상황이 아니라 말씀드린 것처럼 성향 자체가 이 번 분하고 좀 비슷해요. 그러니까 본인을 좀 생각하면 상대방이 어떤 생각으로 그런 행동을 하는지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번 분 같은 경우는. 왜냐하면 두 분이 굉장히 좀 비슷한 그런 성향을 갖고 있거든요. 이렇기 때문에 어, 서로가 끌린 부분도 있고 또 나중에는 좀 원래 시간이 지나면 내가 좋아, 그러니까 어떤 사람을 좋아했던 그 이유로 그 사람을 좀 싫어하게 될 수도 있다. 이런 좀 슬픈 말이 있잖아요. 근데 약간 그러한 상황일 수도 있어요. 그런 게 좀 빨리 와서 내가 정말 좋아해서 나랑 비슷한 면이 있어서 좋아했는데 나랑 비슷하게 똑같이 우유부단해. 똑같이 이런 식으로 뭔가 결정을 못하고 갈팡질팡해. 약간 이런 걸 발견한 시기일 수도 있기 때문에 두 분 사이에서는 약간의 좀 시간이 필요하다. 음, 시간이 필요하고 곧 있으면 말씀드린 것처럼 결정의 날 또는 그러한 것들을 서로가 꺼내서, 어, 끄집어내서 얘기할 시간이 오기 때문에 그렇게 전전긍긍 안 하셔도 되고, 그리고 이 지금의 관계를 좀 유지해서 쭉 가실 필요가 있다. 음, 너무 닥달하지 않으셔도 되고 또 너무 전전긍긍하지 않으셔도 두 분의 관계는 이어질 수 있다. 어, 요렇게 쭉 갈 수 있다. 하지만 조만간, 어, 그 두 분의 관계에 대해서 좀 제대로 규정을 짓는다거나 아니면 두 분이 이미 규정된 관계라면 그것에 대해서 다시 되돌아보고 어떤 게 좀 두 분이 서로가 서운했는지를 말할 수 있는 기회가 들어온다. 그때를 잘 살려서 두 분의 관계를 조금 더 탄탄하게 견고하게 만드시면 된다. 이렇게 카드는 말해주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삼 번 뽑으신 분들 카드 해석해 드리도록 할게요. 네, 삼 번 분들 지금 상대방 분의 속마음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마찬가지로 두 분의 관계 흐름을 조금 더 볼게요. 어, 지금 두 분은 음, 쭉 이어져 온 연인이시다 이렇게 보여지네요. 음, 좀 이어져 온 연인이시고 만약에 썸을 타셨더라도 그 썸이 좀 길어졌다 이렇게 보여지네요. 그래서 좀 답답한 마음도 있고, 어, 답답한 마음 반, 그리고 좋은 마음도 반 이렇게 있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상대방 분이 조금 더 안달이 나셨다고 해요. 어, 상대방 분이 지금 Knight of Cups가 들어왔는데 기사의 컵 카드, 그러니까 두 분의 관계에 대해서는 뭐 바꿀 마음은 없고 쭉 이어가고는 싶은데 마음이 좀 급하다 이렇게 보여져요. 그러니까 만약에 썸을 타시는 분이라면 지금 상대방 분이 좀 고백을 앞두고 있다거나 이러한 상황으로 보여지고, 어, 그렇지 않고 만약에 두 분이 사귀시는 분이라면 두, 그 두 분이 이렇게 좀 결실을 맺는, 즉 약혼이나 결혼 같은 것들을 좀 상대방 분이 생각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네요. 음. 그리고 두 분의 관계 흐름에요. 이 삼 번 컵이 들어왔어요. 이 말은 곧 축복할 일이 생긴다, 또는 두 분의 그러한 관계의 결실이 맺어질 날이 얼마 멀지 않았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삼 번 분들 어떠한 속마음이 좀 궁금해서 오신 걸까요? 보면요. 아, 지금 상대방분 말고 삼 번 분의 포지션 쪽으로 먼저 보겠습니다. 음. 자, 거꾸로 매달린 남자, Hangman 카드가 들어왔어요. 지금 이 삼 번 뽑으신 분들은 상대방 분은 그대로 쭉 가고 있는데 삼 번 분이 좀 걱정이 많으시네요. 음, 그리고 삼 번 분이 좀 고민이 있으신 상황이라서 들어오신 것 같아요. 자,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두 분은 비교적 오래된 관계인데 알고 지낸 것도 오래라거나 썸이나 사귄 지도 오래된 사람인데, 그러한 분들 중에서 상대방 분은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고 오히려 관계의 결실을 맺고 싶어 하는 그런 분이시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지금 삼 번 분이 고민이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자기의 그러한 행동에 대한 남의 반응, 음, 상대방 분의 반응, 또는 본인의 그러한 생각에 따른 남의 그런 반응, 그 어떠한 그 상대방 분이 어떠한 반응을 보일까라는 등 그런 것들을 좀 궁금해 하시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여지는데, 음, 삼 번 분 지금 구 번 소드까지 들어온 걸로 봐서는 지금 고민이 꽤 깊으시네요. 그러니까 이 삼 번 분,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이제 개인적인 상담을 좀 해드리고 싶은 게, 예를 들어 개별 상담이면 좀 어떠한 상황인지를 조금 더 듣고 그거에 맞게 지금 조언을 해드릴 수가 있잖아요. 근데 지금 보면 이건 제너럴 리딩이기 때문에 이제 그러한 디테일한 상황과 접목시킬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뭉뚱그려서 대략적인 것만 설명을 해드리는 거죠. 이러한 카드 흐름이 나왔을 때는 정말 개인 상담의 그러한 필요성을 조금 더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이건 제너럴 리딩이지만 그래도 제 영상을 봐주실 소중한 분들을 위해서 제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서 예를 들면서 한번 해석해 봐 드릴게요.
그러니까 이 삼 번 분 같은 경우는 지금 상대방 분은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는데 두 분의 관계에 있어서 상대방 분이 말고 지금 삼 번 분이 좀 고민이 있다고 해요. 근데 이 고민을 상대방 분에게 직접적으로 말하지 못한대요. 어, 삼 번 분 혼자 마음을 끙끙 앓고 있는 거예요. 그것도 모르고 지금 상대방은 어떻게 보면 급발진할 수도 있어요. 계속 뭐 우리 결혼하자라든지 우리 사귀자라든지 막 이런 문제가 있는데, 이러할 수가 있는데 지금 삼 번 분은 현실적인 문제라든가 아니면 본인이 말 못할 고민이 좀 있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근데 삼 번 분이요. 성향 자체가 Knight of Coins, 기사의 동전 카드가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상대방 분 말고, 그러니까 삼 번 분의 성향 자체가 내가 완전 확고하게 뭔가를 이렇게 주-, 준비가 돼야 앞으로 나아가는 그러한 성향이시다라고 해요. 그래서 막 엠비티아이로 따지면 T, 그것도 J, 막 파워 J, 막 이러한 스타일이신데, 예를 들어 막 여행을 가도 하나하나 꼼꼼하게 뭐 이렇게 계획을 세운다거나 호텔, 숙박 뭐 이런 것들 다 하나하나 일일이 막 다 비교해가면서 막 표를 만든다거나 뭐 이러신 분일 수도 있고, 또 관계에 있어서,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내가 뭔가 하나가 저 사람에게서 이게 좀 걸려. 그럼 그 부분을 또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까라는 걸 혼자 좀 고민하는 그러한 스타일이실 것 같은데, 그런 게 지금 뭐 지인도 지인이지만 이 연인으로 또는 이렇게 좀 인연으로 만난 사이이기 때문에 더 신중하신 거죠. 음. 다시 말해서 삼 번 분은 되게 신중하신 분이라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것으로부터 발생된 문제나 고민들을 지금 혼자 끙끙 앓고 있는데, 야, 이 남의 속도 모르고 지금 상대방 분은 막 신나가지고 혼자 급발진하고 있는 이런 모습이라고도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두 분은 좀 오래된 관계임에도 불구하고 혼자 이렇게 끙끙 앓아오셨으니까 얼마나 마음고생이 심하셨을까 싶어요. 근데 음, 그러한 성향이 지금 삼 번 분의 성향이긴 한데, 그래도 어, 두 분의 합 자체는 삼 번 컵이 들어온 걸로 봐서는 나쁘진 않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 삼 번 분이 성향 자체가 좀 꼼꼼하신 편이라 그렇지 조금만 걱정을 내려놓으신다거나 아니면 상대방에게 좀 주세요. 음, 같이 고민을 하면서 논의를 해보세요. 내가 물론 다 해결하고 끌고 가면 좋지만 가끔은 그럴 수 없는 문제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고민이나 그러한 이제 문제들이 생겼을 때 남들에게 도움을 요청할 줄도 알아야 되더라고요. 음. 사실 이러한 이제 Knight of Coins도 들어왔지만 이렇게 본인이 꼼꼼하고 하나부터 열까지 다 챙기시는 그러한 스타일은 남에게 잘 기대려고 하지 않고 의지하려고 하지 않아요. 그러면서 책임감도 되게 강하신 분들이라고 보여지는데, 이 연인이나 이렇게 같이 좀 오래 볼 사람들, 응, 이러한 사람한테는 어느 정도 좀 부탁을 하셔도 되고 또 고민을 좀 덜어내셔도 좋아요. 그것들을 너무 그렇게 큰 짐이 될 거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혼자 이렇게 너무 끙끙 앓으시면 힘드시니까 상대방에게 조금 하셔도, 상대방은 워낙에 지금 질문자님에 대한 삼 번 분에 대한 애정이 큰 상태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또 두 분의 관계 흐름에도 좋은 카드가 들어와서 흐름도 좋은 상태니까요.
내가 이런 것들을 얘기했을 때 상대방이 좀 기분 나빠하면 어떡하지? 아니면 우리의 이러한 애정 전선에 또는 이러한 관계에 좀 금이 가면 어떡하지? 이런 고민을 분명히 하실 텐데 그렇지 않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거든요. 음, 그래서 상대방 분에게 좀 이렇게 적극적으로까지는 아니더라도 성향상, 음, 적극까지는 아니더라도 이렇게 좀 넌지시, 자, 근데 이러한 문제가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해? 라고 했을 때 의외로 나이트, 이 기사의 카드가 들어왔기 때문에 의외로 상대방도 즐겁고 좋은 현명한 그러한 방안을 내놓을 수가 있다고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삼 번 뽑으신 분들은 어, 혼자서 끙끙 앓지 마시고 상대방 분과 함께 의견을 공유해보고 또 조율하고 그 과정에서 더 두 분의 관계가 돈독해질 수 있다. 이렇게 카드는 말해주고 있습니다.